네, 안녕하세요. 한국전력 빅스톰의 신영석입니다. 트레이드 돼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인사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한국전력의 높이를 책임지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첫 승이라는 게 이렇게 간절한지 그동안 몰랐었는데 이렇게 간절한 첫 승을 하게 되어서 너무 한전 빅스톰이 자랑스럽고요. 앞으로도 승리를 더 할 수 있는 그런 빅스톰이 되겠습니다. 네. 먼저 거의 한 8년? 한 7년 만에 김강국 선수랑 이렇게 공격 호흡을 맞췄는데 <laughs> 옛날 생각도 나고요. 오늘 좀 안 맞는 모습이 많이 나왔는데 아직 맞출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그랬는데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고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간절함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흔들어줘야 또 포인이 나야 저희 팀이 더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간절함을 갖고 쳤던 것이 오랜만에 <laughs> 서브 에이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당연 첫 블로킹인 것 같고요. 팀에 도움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그 블로킹을 빨리 잡고 싶었습니다. 네. 현대캐피탈에서 이적해 오면서 맨 처음에는 두려움도 있었고 많이 좀 자신으로는 약간 좀 위축되기도 하고 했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걱정도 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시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그런 사랑을 잊지 않고 선수 생활 제가 언제까지 뛸지 모르겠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신영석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 한국전력 빅스톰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